와 안 왔노? 아들 한번 봤으면 좋을 낀데.
배웅? 그런 것도 하고 사나.
오늘이 우리 아버지 제사다.
키는 내가 좀 더 컸다 아이가. 네 시다바리 할 때부터. 네가 가라. 하와이. 오늘 아버지 제사란다.
친구야! 친구야! 상태가!
와갔노 기도 모임에. 다들 주변에 기도하고 있는데.
기도 그런 것도 하고 사나. 저번 수련회도 못 가가 미안하다. 일이 너무 바빠가.
많이 컸네, 지훈.
원래 키는 내가 좀 더 컸다 아이가. 니랑 회장 투표할 때부터.
간단하게 말할게.
복잡하게 말해도 된다.
지훈아! 이번 수련회 신청 받으며 네가 내한테 했던 말 기억나나?
순마, 내가 니한테 뭐라 했는데.
일이 이렇게 내가 수련회 신청이 안 들어와도 나는 니를 원망한 적이 한 번도 없다. 네가 내려도 원망 안 했을 끼야. 어차피 우리는 기도로 사는 일꾼들 아이가.
와, 석재가 니한테 수련회 많이 안 간다 뭐라 카잖아.
오늘이 수련회 신청일이다. 친구로서 마지막 부탁이 있어서 왔다.
부탁해라.
수련회 가라. 삼 박 사 일 동안 수련회 가. 회개도 많이 하고 은혜도 많이 받으면 새로운 삶 시작할 수 있을 기다. 팀원들하고도 친해지고 좋을 기다. 회비는 청년부에서 많이 대줄게.
니나 가라. 수련회.
그래, 나만 갈게. 삼 박 사 일 있다 보자.
오늘이 수련회 신청일이란다.
네가 내려도 원망 안 했을 끼야. 어차피 우리는 기도로 사는 일꾼들 아이가.
어디 가십니까?
수련회까지 얼마나 걸리나?
수련회.
친구야, 친구야. 수련회 같이 가자.